안녕하세요. 꽃그림 그리는 운초 갤러리입니다. 오늘은요, 한복의 한복 원단, 한복 원단에 어, 찔레꽃, 하얀색 찔레꽃을 그릴 건데요. 일단 이 원단을 한번 보여드리면 한복 원단입니다. 초록색이고요. 어, 찔레꽃을 그대로 색 변화 주지 않고 하얀색 있는 그대로를 그릴 건데, 여러분들이 하얀색 꽃 그릴 때는 조금 어, 천이 다른 색이 돼야지 하얀색을 그대로 표현하고 그릴 수 있겠지요. 아주 얇은 천입니다. 제가 원단 한복지에는 그렇게 크게 깊은 조예가 없어서 음, 모르는데 이게 좀 비치는 겁니다. 물론 한복 만들 때 어, 속지가 들어가겠지요. 근데 오늘은 제가 이거 한복 천에 그리는 거는 어, 가리개 커튼, 미니 커튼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복 원단에 그릴 때 어떻게 그리는지 그것도 설명하려고요. 이 작업을 하고 있는데, 자, 밑에 원단에 우리가 그림 그릴 때는 항상 어때요? 밑에 이면지를 깔으라 그랬죠? 음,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면 여기는 종인데, 여긴 종인데, 어, 이 컬러가 조금 그대로 잘 보이려, 보이라고 제가 밑에 초록색을 깔았습니다. 이 원단 자체가 초록색이어서요. 자, 붓은 제가 이걸 쓸 거고요. 인조털입니다. 인조털이고요. 자, 각진붓입니다. 네모. 하얀색을 그대로 쓸 겁니다. 자, 그대로 이렇게 보여드리면 물을 역시 묻히고요. 물을 섞, 물로 섞고요. 다른 용액제 전혀 안 썼습니다. 오늘 그대로 갑니다. 네, 그대로 그리는데, 예, 납작붓입니다. 납작붓이고요. 자, 일단 여기다가 오늘 꽃잎장은 다섯 장이지요. 다섯 장으로 지금 그릴 건데, 자, 여기다가 제가 여기는 미리 좀 그려놨고요. 시간이 많이 걸린 거라서 어, 이렇게 좀 일부는 그려놓고 설명하는 게 이 꽃도 좀 보여지고 이쁠 것 같아서 이렇게 작업을 해드리니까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이 꽃잎장을 그대로 그리고 갈 건데, 여러분들이 이 네모기 때문에 일단 기본으로 기본 꽃잎 다섯 장을 그대로 그려줄 겁니다. 어, 많이 흔들렸네요. 자, 이렇게 하고요. 자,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이도록 멀리 잡아야 되겠네요.
들어주고, 자, 한 번에 안 되면 이렇게 둥글게 만들어 줍니다. 조금 둥글게 기본 꽃잎장을 다섯 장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방향 따라서 꽃을 그릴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원이 여기 있다 생각하고 동그랗게 있다 생각하고 그려야지, 그렇지 않고 이렇게 더 나와버리면 이까지 올라오면 꽃잎장이 길고 짧고 해서 기본적인 형태가 나타나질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처음 그리실 때는 이렇게 그 신경 쓰고 그려야만이 둥글게 원으로 그려질 수가 있겠지요. 자, 조금 멀리 잡고 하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긴 한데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들이 잘 보이실 것 같아요. 자, 저 팔이 많이 보입니까? 두 번에 이렇게 만들어내고, 자, 여러분들이 물 조절만 잘 하시면 편안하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물이 조금 물감이 안 묻어졌고요. 형태를 만들어 갑니다. 자, 밖에서 안쪽으로 그리고 있죠? 이 부분은 살짝 안에는 들어줘 버립니다. 그러면 어때요? 이런 데 보이는 것처럼 밑바탕 색이 그대로 보이겠죠? 자, 여기서 또 들어옵니다. 안쪽으로. 자, 안쪽으로 다섯 잎을 그려주고 이 형태를 그대로 잡았습니다. 여긴 들어줘야만이 여기 밑에 어때요? 초록색이 보이고 있죠? 꽃점은 제가 오늘도 블랙으로 할 거고요. 어, 블랙으로 찍은 다음에 이 노란색으로 조금 분위기만 연출해 줄 겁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요. 찔레꽃 잎은 마주나고, 잎이 마주나고 있습니다. 이따 그릴 때 보여드리고요. 자, 이렇게 하고요. 한 송이를 더 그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 그릴까요? 전부 다 피어져 있는 것, 활짝 핀 것만 그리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좀 더 자연스럽게 오래 두고 볼수록 질리지 않게 자연스럽게 그리는 게 포인트겠죠. 기본이 다 익숙해진 다음에는 어, 오래 두고 즐길 수 있게 자연스럽게 그리는 거. 자, 이렇게 안쪽에 와서는 붓을 들어주면 됩니다.
자, 여기가 이렇게 또 안쪽으로 왔다 치고요. 음, 모양은 아까 그린 거와 비슷하게 해주고, 자, 이렇게 그려줍니다. 역시 여기가 좀 둥글게 나와야지 예쁘겠지요. 자, 들어주고 이런 형태로 그려주고요. 다음으로는 음, 블랙을 제가 꽃점을 좀 찍을 거고요. 자, 블랙으로 찍어줄랍니다. 우리 생활수묵화 그릴 때 꽃술을 블랙으로 주로 찍어서 표정이 나오도록 하고 있잖아요. 자, 그대로 제가 블랙 쓰고, 자, 꽃술 여기는 이 하얀 부분에 찍어주고, 하얀 부분에 찍어주고 이렇게 꽃을 그려주면 되겠지요. 자, 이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 여기 안에 어, 노란색을 조금 색깔을 넣어줄랍니다. 살짝만 넣어주면 분위기가 훨씬 더 한층 예, 더 예쁘니까. 자, 여기 보입니까? 보이죠? 오, 붓이 좀 더 씻어졌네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편안하게 살짝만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어, 잎은, 자, 잎은요, 제가 이 색하고요, 이 색하고 쓸랍니다. 아크릴릭 오백이십사, 오백이십구 간단하게 여러 색을 쓰지 않고 이 색으로 제가 어, 쓸 겁니다. 조금 짠 다음에, 자, 여기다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가 보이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둥근 붓으로 제가 그려줄 거고요. 자, 이 붓입니다. 자, 섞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얀 것도 좀 쓸 겁니다. 자, 얘는 찔레꽃 잎은 마주나고 있습니다. 마주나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여기에서 그대로 잎 위에 꽃을 달았기 때문에 어, 잎을 보여드리면 여기서 조금 연결을 하겠습니다. 여기 이쪽 부분에서 자, 이렇게 마주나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마주나고 있는데, 자, 연결해서 좀 더 보여드리자면 꽃줄기 내고요. 아까 짜놓은 물감 얘와 얘를 어, 얘가 초록색이기 때문에 너무 진하면 표도 안 나고 너무 답답할 것 같아서 약간 밝은 색으로 빼내고 있고요. 꽃이 이쁘게 돋보이라고 잎은 살짝 삐죽하게 둥글게 하지 않았고요. 어, 그리기 편하라고 그대로 어, 자, 여기서 밖에서 안으로도 가지만 여러분들이 이게 편하신 분들도 있잖아요. 이렇게 들어주면 되고, 나는 잎을 좀 둥글게 크게 해주고 싶다 그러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한 번에 터치로 저 붓이 작기 때문에 안 되니까 옆에 이렇게 마르기 전에 어, 연결해서 나오면 됩니다. 그럼 좀 큰 잎이 되는 거고요. 자, 오늘, 오늘 작업은 한복천이 되겠습니다. 얇은 천이고요. 어, 원단에 작업할 때는 항상 밑에 이면지를 깔고 작업을 합니다. 여러분. 자, 마주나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주납니다. 자, 제가 붓을 멀리 잡고 잎이 보이도록 자, 이렇게 해주고요. 어, 찔레꽃 가지가 조금 이렇게 선들이 보이게끔 하고 싶다 하면 이 색, 이 색 썼잖아요. 여기에다가 하얀색을 살짝 섞으면 좀 더 이 부분에 꽃줄기의 색이 보입니다. 자, 이렇게요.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하나를 더 그려주겠습니다. 자, 들어주고요. 자, 이렇게 오늘은 찔레꽃을 그려봤는데요. 여러분 그리실 때, 자, 납작붓으로 꽃잎을 어, 다섯 장으로 연결했고요. 꽃잎장은 자, 잎은 둥근 붓으로 이 줄기를, 이 꽃줄기를 먼저 방향 잡아서 그려준 다음에 이 꽃줄기를 중심으로 중앙에서 나와도 되고 밖에서 꽃줄기 안으로도 들어가도 되고, 여러분들이 안으로 가는 게 방향을 잡는 사람이 편하실 사람이 있을 테고, 안에서 밖으로 나오는 게 안에서 밖으로 나오게 그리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이거는 각자가 어떻게 연습을 많이 한, 했느냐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한데, 이 정도 올라오게 되면 여러분들이 조금 편한 대로 하셔도 크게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제 원단에 들어가고 나무에 들어가고 할 때 여러분들이 편한 쪽을 선택하시면 된답니다. 자, 오늘은 생활수묵화 꽃그림 한복 원단에 들어가는 거를 그려보았답니다. 여러분, 또 다음 시간에 제가 화선지에서 또 어떤 걸 보여드릴지, 아니면 원단에 또 어떤 꽃을 그리는 방법을 올릴지는 일단은 전체적으로 자 한번 둘러보고 올려놓은 거를 체크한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따라 하실 수 있도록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에 이건 지금 한복인데, 한복 원단인데 어, 이렇게 했을 때 그린 다음에 너무 오랫동안 여기다 놔두면 두꺼운 종이를 깔지 않을 때는 얘가 붙어서 따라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그리다가 아, 이게 너무 얇은 종이를 대서 다음에 안 떨어지겠다 이런 염려가 있으실 때 한 번씩 살짝 들어주고 그 위치에 그대로 또 놓고 해야만이 어, 종이가 원단에 찰싹 붙지를 않는답니다. 아시겠지요? 자, 오늘은 찔레꽃 그려봤답니다, 여러분. 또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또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